오늘 어디 가냐면 플리마켓을 한대요. 뭐?
플리마켓이 아니고 farmers market.
아, farmers market.
대학 건물 안쪽에서는 도쿄의 그 빈티지 옷가게들이 모여서
오, 괜찮은데? 여기서 실크 스크린을 하고 계세요. 옷에다가. 여기가 매월 첫째 주 주말에만 하는 거래요. 저는 그러면 뭐 좀 살 게 있나 봐야겠습니다. 각자 다들 자기에 어울리는 것들을 찾아서 사고 있어요. 이거 하나 사야겠어요. 원피스를 하나 샀습니다.
패션 용어 사전이라고 해서
음, 용어를 정리해놓은 것도 괜찮네. 여기가 재밌는 게 이렇게 서점도 있어요. 자동차 안에 이렇게 진, 서점이 있어서 사람들이 안에서 보고 있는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음반도 있는 것 같고요. 이렇게 먹는 데도 있어요. 원영아, 그게 뭐니?
레드 스트라이프라는 자메이카의 라거 맥주.
이거 병은 그러면 재활용을 한 거네?
형 재활용하는 거야?
아니야? 짠! 모자를 샀어요. 밀짚 모자를 이렇게 브랜드 거 산 게 처음이야. 어, 뭐가 다른지는 모르겠어. 똑같은 것 같긴 해.
근데 뭔가 좀 광택이 있어. 잘 보여.
광택이?
응.